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정에서 새벽 예배를 드리는 것도 중요한 예배라고 믿습니다. 빨리 예배당에 함께 모여서 예배할 날을 사모하고 아마 다음 주일쯤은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릴 것이라고 기대해요마는 오늘은 사월 십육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가정에 계신 분들 마음 모두어서 새벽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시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믿습니다. 삼백십사 장 찬송을 부릅시다. 찬송가 삼백십사 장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엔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오늘 아침 성경 말씀은 신명기 육 장 일 절입니다. 구약성경 신명기 육 장 일 절 말씀. 네. 신명기 육 장 일 절 구 절까지를 읽죠. 신명기 육 장 일 절부터 구 절 시작. 이는 곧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신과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또 너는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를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신명기서 육 장을요, 쉐마장 그렇게 말해요. 쉐마라는 말은 들으라 그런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그들의 후손에게까지 영원히 지속될 약속의 말씀을 주시면서 들으라 이스라엘이여, 쉐마 이스라엘이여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신명기의 압축판이죠. 이 신명기서 육 장이요. 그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게 될 삶의 규정, 자신들이 지킬 뿐 아니라 자신들의 자손들에게까지 대대에 물려줄 쉐마, 들으라 이스라엘이여, 하나님 주시는 말씀을 쓰고 있습니다. 그것이 이스라엘 자손 만대를 복되게 할 것이랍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세계 어디 나가 살든지 지금도 쉐마라는 말로 가정교육을 삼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히브리 사람들은 가면은 이 집 문에 들어가는 데에 하나님의 말씀 쉐마 신명기 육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를 써서 담아놓아요. 그리고 그걸 담아가지고 조그마한 상자를 만들어서 끈으로 매서 이마에 매고요. 또 그걸 칭칭 팔에다가 감기도 하고 이제 그럽니다. 그것이 쉐마 이스라엘, 들으라 이스라엘이여 하는 신명기 육 장의 말씀을 그렇게 아끼고 사랑하고 축복의 근원으로 삼는다는 뜻입니다. 그 내용은 뭐냐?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그 다음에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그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후손들에게 가르쳐라. 그러기 위해서 이마에다가도 달고 팔에다가도 묶고 문에다가도 붙여놓고 들어가면서 나가면서 말씀 가운데 온전히 살아라, 그런 뜻입니다. 우리도 새 예배당의 출입문 기초에다가 우리 성도님들이 한자 한자 쓴 성경을 땅에다가 묻고 그 성전을 드나들 때마다 이 교회는 말씀 기초 위에 서 있습니다. 쉐마, 들으라 이스라엘이여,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의 기초에 서 있습니다. 그런 정신을 새겨서 애기들, 지금 자라나는 세대들, 저거 오십 년 백 년 갈 거니까요. 그때의 주역들이 그 장소를 보도록 하려고 그럽니다. 교회도 신앙도 가정도 말씀 위에 서는 것이 이 성경의 가르침이 옳습니다. 세상의 풍속을 따라가지 말고 과거의 전통을 아끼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의 기초에 서서 건강한 하나님의 집을 짓고 건강한 하나님의 교회들을 이루어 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목요일 아침 열어주셔서 첫 시간 주 앞에 달려나와 이 복된 하루를 기도로 간구를 열게 하시는 거 감사합니다. 죄 지은 거 용서하시고 정결의 은혜의 말씀으로 새 출발하는 축복의 날 되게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쉐마 이스라엘, 들으라 이스라엘이 하신 말씀을 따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듣는 평상의 삶을 회복하게 하시고 말씀 가운데 사는 기쁨으로 더불어 우리 모두가 충만하게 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새 예배당이 말씀의 기초 위에 세워지게 하시고 교회가 말씀의 강력한 기초 위에 세워지도록 신령한 은혜를 베풀어 주옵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간구드리옵나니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여, 이제 새 예배당 있는 터전에 하나님의 은혜 은총이 함께하여 주옵시기 원합니다. 가정병상, 침상, 요양에 가지고 있는 모든 환우들에게 하나님의 치료가 이루어지는 능력을 베풀어 주옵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새롭게 뽑힌 국회의원들을 복되게 만들어 주옵시기를 원합니다. 온 땅에 파송된 선교사님들을 복되게 만들어 주옵시기를 원합니다. 새날 새아침 우리의 간절한 기도가 온전히 하늘 보좌에 성달되는 축복의 날을 삼아주시고 가정에서 주의 전을 사모하며 예배하는 우리 모든 지체들이 함께 회복되어 예배할 날을 앞당겨 주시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를 박멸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